이걸 하라고요? 열 시간 동안요? 이십 년 전 대학생 시절 돈 한번 벌어봐야겠다는 생각에 멋모르고 공장에 알바하러람 갔더니 한국인 작업반장님이 대뜸 이렇게 물어보는 거.
너 한국말 잘하냐?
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흠칫 놀라더라.
저 한국인인데요.
거기가 안산에 있는 공업단지였는데 묻지도 않고 외국인으로 본 거임. 여튼 작업 시작하는데 반장님이 우즈벡 형님이랑 한 팀으로 묶어주더라. 우즈벡 형님 무서운 눈초리로 나한테 오늘 해야 할 작업 시범 보이면서 설명해주는데 어눌한 한국말로
허리 숙였다 펴. 여기에 걸어.
이게 끝이었음. 레알 기계 속의 톱니바퀴처럼 같은 동작만 반복하는 거. 내 기억으로는 자동차 부품 같은 거 무슨 용액에 한번 담갔다 빼서 컨베이어 벨트 고리에 거는 거였는데 냄새도 고약하고 조금만 밀려도 뒤통수에서 육두문자가 날아와서 한시도 쉴 수가 없었음. 근데 맞은편에서 같이 하는 우즈벡 형님은 진짜 기계처럼 하더라. 정말 존경스러웠음. 야간 철야 작업이었는데 진짜 영혼이 나갈 정도로 열 시간 다 채우고 집에 와서 바로 쓰러짐. 그리고 며칠 뒤 일당 들어온 거 보니까 사만 원 들어옴. 그날 이후 공장은 쳐다도 안 보고 편의점 주말 알바 구해서 대학교 내내 다녔다.